네가 무엇을 먹으려더냐? 실컷 털털게 살고 작은 이도 거기는 어느 것이 아니고 진짜 그냥 넘어가는 거기서 허여하고 진짜.
국장으로 왜 올려놨어요?
에이, 내비둬 내비둬.
국장으로 왜 올려놨어요?
아이고, 내가 니들 믿고 내가
국장으로 왜 올려놨냐고.
모르겠는데?
그렇지냐. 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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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올려놓으라 해서 올린 거 아니에요?
누가요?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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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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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밀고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뺐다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어간다.
모르지, 나야. 잘 보이게 한다고 올려놨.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불쌍하게도 처량하게도 끔찍하게도 또 또 또 왔어. 품바가 닦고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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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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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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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대고 들이대고 들이댔다 들이댔다 들이대고 들어간단다.
안 보인다고 올려주고 있어요.
그래도 박수 친 사람들은 뭐 잘해서
관중들이 안 보인다고 올려달라고.
아, 필요가 없었어.
박수를 쳤겠냐.
칠라 했는데 안 칠라고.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박수를 쳤지.
뭐, 그 국장구를 안 치고 어떡해요?
그래도 말이라도
그래야지.
저 사람 농악 때 왔다고 안
지금 박수 치는
예?
치대.
사장님들 올 한 해는 어디 가서
농악 때 왔다고 안 치고.
농황 때하고 무슨 상관 있어요?
바람 펴도 걸리지 마시고 바람 잘 피시고,
그러니까.
국장구 안 치면 뭐.
예, 그리고 지금 박수 안 치는 남자들 바람 필 때다 마누라한테 걸려갖고 뒤져버려 이 새끼들아.
2부에 치겠다.
아니, 내 서비스야. 에이, 내 서비스야. 괜찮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괜찮아. 내가 천연병 걸렸냐? 저런 사람들은 여자를 모르는, 여자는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야, 임마. 여기 이쁜 여자들 다 과거 있는 여자고 성폭행 경험 있는 여자고 잘못하면 너 미투에 걸 징역가. 여자는 나같이 그냥 좀 떨어진 년이 맛있는 거예요. 여자가 입도 작고 밑에도 작으면 일석이조. 입은 작은데 밑에가 큰 년은 황당무계. 입은 커도 밑에가 작고 이쁘면 불행 중 다행. 입도 큰 년이 밑에도 크면 이판사판 개판 공사판. 여장시 똥구녕은 진덕진덕, 옹기장수 똥구녕은 바삭바삭, 기름장수 똥구녕은 벤젠벤젠, 바늘장식 똥구녕은 달랑달랑, 콩나물장식 똥구녕은 간질간질, 소금장식 똥구녕은 짭짤하고, 짬뽕집 똥구녕은 빨강 짬뽕, 짜장면집 똥구녕은 깜장짜장, 피자집 똥구녕은 조각조각 여덟 조각, 이불집 똥구녕은 북실북실, 한약밥집 똥구녕은 실실하고, 라면집 똥구녕은 꼬불꼬불, 치킨집 똥구녕은 풍덩. 아 뜨거 아 아트가 서대문통, 광화문통, 남대문통, 동대문통, 종로통, 신통, 방통, 깡통, 물통, 꼴통, 간장통, 게장통, 된장통, 고추장통, 김장통, 김치통, 기름통, 장구통, 절구통, 소금통, 머리 아프면 두통, 이빨 아프면 치통, 허리 아프면 요통, 무릎에는 관절통, 종아리는 근육통, 헛까 막까, 박까 막까, 새우까 막까, 헐똥 말똥, 갈똥 말똥, 새우똥 말똥, 루비똥, 할아버지똥, 할매똥, 손자똥, 아버지똥, 어매똥, 애기똥, 아들똥, 시아버지똥, 시어매똥, 사돈똥. 이것이 일명 똥타령이었습니다. 차렷 one more time 경례. 아, 봐봐봐요. 박수도 친 사람은 계속 쳐. 저 안 친 놈은 죽어도 안 쳐. 너는 독한 놈에서 안 쳐. 자, 박수 치신 분들 아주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박수 안 치신 분들 너희들은 현고 학생 부근신이 보람상조 월 35,000원 목포 뒷산 유달산 납골당에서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해를 해야 돼. 솔직히 까놓고 내가 지금 생리중이라 신경이 예민해져 있어. 신경이 날카로워. 그런 게 이해를 해야 돼. 이것을 식당에서는 뭐라고 그래? 양념이라고 그래. 사회적으로는 뭐라고 그래? 조미료라고 그래. 미원 회사에서는 뭐라고 그래? 글자 그대로 미원이요. 그리고 영어로는 MSG, 원어로는 monosodium glutamate, 국어사전에는 뭐라고 하나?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체력 경례. 내가 지금 여러분들 웃기려고 왔지만 그래도 노래 한 곡을 노래 하나 다 멋들게 한번 하고, 거기 저 안동 근데 얘들 다 어디 갔어 지금? 원래는 5명이 오기로 했는데 일로 형 일로 와, 이거 요 장구 한 번만 쳐주면 안 될까요? 뒤에 아 그냥 한 번만 쳐줘. 그냥 뒤에 한 번만 쳐줘. 한 번만 쳐줘. 장구 한 번, 괜찮아. 못해도 돼. 그냥 서 있고. 야, 한 번만 쳐줘. 형 여기까지 한 번만 쳐줘. 아, 뒤에서 좀, 그 무용단들 뒤에서 한 거 백댄스 하지 그런 것 좀 해줘. 에? 미안해. 그 대신 요거 하나. 그건 한 번 너는 장구를 쳐야지 올라와갖고 그런 오지런 놈 새끼. 아, 차렷! 아니 그건 한 명만 치고 있으면 한 명은 너는 이거를 드려야지. 아, 저 모지런 새끼들. 요거는 한 명이 치는 거 이거는 세트예요, 세 개가. 아, 너는 일로 오고 너는 아따 이상한 놈들 뽑아갖고. 그럼 너는 이거 치고. 여기서는 내가 스승님이니까 반말하는 거예요. 조용히 하고.
내 안동역에서 하나 멋지게 하려니까 좀 심혈을 기울여서 집중력 있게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좀 이따 치라고. 아, 아까는 사람이 아쉬워서 뽑긴 뽑았는데 뽑아놓고 보니 아유 모지는 새끼들. 아유, 이런 데는 절대 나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디 가서 좀 모자란 놈들 나오면 얘는 쪽팔리고 욕도 처먹고 일당도 안 주고 뭐더러 나와. 이상한 애들이나 모지는 애들이나 나오지. 안동역에서 갑니다. 렛츠 가자! 그리고 웃어 웃어. 너는 인상이 안 좋아. 사! 진성이는 게임도 안 돼. 게임도. 바람에 날려버린 고무한 내 슬픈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기적소리 끊어 세게 쳐 임마. 노래할 맛이 안 나네. 세게 치라고. 너는 좀 웃어, 좀 미소를 짓고 또 그냥 조폭같이 얘기하는 것이 그냥. 자, 어차피 지워야 할 길 사랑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같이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내가 어느 사랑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어디가 너? 아, 여기 못 집어넣어 그냥. 괜찮아, 괜찮아. 아, 누구들? 아, 얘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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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거 10,000원씩 가져. 하나만 더 줘.
얼마 정도 남으셨나요?
너 니금들이 뭔 돈이야?
얼마 정도 남으셨어요?
하나.
그러니까
올라, 올라, 한 번만, 한 번. 에이, 안 돼, 안 돼. 사람 올라, 올라오라고 돈 10,000원 받아면 뜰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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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10,000원씩 더 줄게. 에이, 에이, 에이. 그럼 누가 앵그리 시킨다고. 그러면 안 돼. 돈 거래는 확실히 해야 돼. 가봐. 올라, 올라. 하나만 더 줘. 와, 옛날에 박수 한번 해주시오. 솔직히 남자들, 솔직히 나 그냥 치지 뭘 옷까지 벗어 그냥 쳐. 뭘 잘 치는 북이라고.
30분까지 할게요.
그냥 올라가 그냥 쳐 그냥. 한 번만 더 쳐줘. 돈 받았어.
더 할까요?
아니요, 알았어요.
솔직히 남자들 나 보고 성적인 흥분을 느껴 안 느껴? 안 느껴? 넌 고장난 새끼요. 그러니까 여자는 이런 여자가 내가 맛있다고 그런 게 너는 전립선 이상이야. 한번 봐봐. 에이 새끼, 아이고 뭐 누구라고 달고 다니냐. 그러니까 나 같은 걸 보고 흥분을 못 느끼지. 벌써 흥분 느낀 남자하고 안 느낀 남자하고는 틀려. 우리 막 그냥 한 줄 알죠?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는데 연극의 3대 요소가 뭐예요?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가 또 있어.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도 해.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자, 지금부터 각설이. 지금부터 각설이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주석, 일동제약, 아라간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울산, GS건설, 삼성아파트, 래미안, 롯데캐슬, 온멘츠, 하이큐, 클라우드, 롯데주관 주식회사, 현대크라운, 농심라면, 주식회사 삼양사, 현대기아자동차, 현대모비스, 쌍용자동차, 주식회사 LG, 하이마트, LG세탁기, 통돌이, 효성그룹, 삼보컴퓨터, 지오테크, 한국타이어, 주식회사 금호, 넥센, 도쿄식품, 맥심, 한국네슬레, 테이스터스 초이스, 남양유업, 호텔신라, 대한항공, 하나관광, 부곡하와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IBK 기업은행, 목포시청 문화관광과 한국중앙요식업협회, 목포지회, 목사목, 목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목포시 해병대청의 ROKMC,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Republic of Korea 마량 탑승, 전국 팔도 관광 동호회 협찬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 이거 외우니라고 뒤진 줄 알았네. 아이고, 세상에 뭔 놈. 그래도 좌우지간 지금도 팁 주신 분들 정말 고맙소. 뭐 잘했다고 뭐 박수를 쳤겠어, 돈을 줬겠어. 그냥 가면은 나도 나쁜 놈이고 항상 감사해 보답할 줄 아는 착한 사람이 하늘에 계신 마음 경력이 앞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을 시켜준 것 같이 이러면 박수 지금 붙이는 거 아니 새끼. 하나님한테 얘기하는데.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오니 지금 팁 주신 분들, 박수 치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내려 주시옵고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송합시다. 주 예수 이름으로 뜻을 같이 하나님, 주 예수 이름으로 뜻을 같이 하도다. 아멘. 시간 한번 보고 19분 시간 봐가면서 해야 돼. <laughs> 저희도 시간 있거든. 그리고 저 뒤에 박수도 안 치고 나보고 인상 박박쓰고 맛없다고 하면 너는 마하반야바라 빌다심경관자지보살 행심반야바라 빌다심경. 아무리 못생겨도 그렇지, 각설이라도 그렇지, 박수 한번 친다고 어디가 덧나냐. 이미 시바 지기 시바. 세상살이 그렇게 사는 게 아니다. 이비 시바 지비 시바. 아, 세상에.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오셨으니까 노래 한곡 다 뭔 노래를 할까? 아모르 파티? 뭔 노래를 할까? 화등 좋아하는 쇠꼴들이 좋아하는 노래, 쇠꼴들이. 노래 들으면 그냥 알아. 그리고 알아, 보고 있어. 제비들이 이러잖아. 제비들 사모님 가까이서 귀때리를 빨아드릴까요? 콧구멍을 팍 쑤셔드릴까요? 이런 새끼들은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은 오냐 오냐 준비는 됐냐 됐냐 오메 싸버네. 그리고 그냥 똥분위기 찌질이 가난 새끼들 좋아하는 노래 보릿고개 보약 같은 친구. <laughs> 딱 노래 들어보면 알아. 그리고 이제 정력이 약하고 이제 빨리 끝난 조루증이 부른 노래. 그래요 믿어줄게요. 10분 안에 싸지 마세요. 10분 넘으면 너는 죽어 죽어 이러거든. 그리고 이제 다 알아. 그렇게 내가 좋은 노래를 골라가갖고 스트립시 연목 B메이저로 연목. 아, 그 다음 노래가 뭐죠? 아모르 파티인가? 예? 남자는 이유로 고쳐 내가 한번 벗어볼게. 나 아까 나 맛없다고 너 봐봐. 너 내가 오늘 너 흥분 못 시키면 내가 죽든가 아니면 네가 흥분하면 내가 너를 죽이든가 둘 중 하나야. 너 기다려. 나 아까 맛없게 생겼다고. 너는 전립선에 이상 있는 놈이야. 여자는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봐봐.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넌 뒤졌어 우리한테.
많겠지만 당신은 꼭 안 있으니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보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는 그 세월이 더 재수 재미 잘한다. 나도 감정있어 지금. 술한 이별 숨기고 살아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당신만 꼭 있어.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보라니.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는 그 세월이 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는 그 세월이 더. 세상에 이렇게 뒤지게 했는데도 술 한잔 주는 사람이 없네. 아우, 독한 새끼들. 너희들이 한번 해봐라. 입장을 바꾸는 거 생각해봐라. 아이고, 된자 다 됐어. 됐어. 고생했어. 근데 오늘 아야 아까 준 돈 10,000원씩 더 주라. 돈 너무 안 들어온다. 어지간 주려고 했는데 돈 10,000원씩. 아야, 돈 준 놈 도로 주라. 야, 내가 어지간하면 그냥 보내려고 했는데 오늘 장사가 영 안 된 게 그냥 고생했다. 미안하다. 그러면 좀 장사가 잘 돼야 주고 그러려면 이렇게 안 되는 게 뭐 얘는 돈 주고 나는 남는 게 뭐가 있겠냐. 돈 받아간 놈이 정신 나간 새끼들이지.
그거 준다고 뽀록 받는 너희들은 진짜 모지란 놈들이야. 딴 데 가면 자기가 받은 돈을 생각하고 주지 막 세대 술도 한잔 안 주고.
통일에서 부르면 마무리합니다.
아야,
노래 저 안동역에서 가요. 아니
상가마마 소인을 성폭행하여 주시옵소서. 소녀가 죽을 죄를 졌사오니 이런 훌륭하신 분을 몰라 뵙고 소녀를 죽여주시옵소서. 아이고, 세상에 저런 훌륭한 사람을
성폭행 당했대.
밑에 빵꾸났어요. 자, 에이, 뭐지런 이 새끼. 아이고, 빵꾸나고. 자, 이제 제가 이제 정해진 시간이 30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자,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 한 잔 인사드리고 그래도 여러분들 즐겁게 살아야 돼. 여러분들 자만 올해 한 해는 밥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깨끗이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임시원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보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기체야 하옵시고 옥체보존 하옵시고 무병장수 하옵시고 만수무강 하옵시고 백수천수 누리시고 앞을 보니 아이고 이뻐 뒤를 보니 다 죽건 옆을 보니 흥분되네 위를 보니 존경되네 밑을 보니 주축되네 똥을 싼들 미우리까 오줌을 싼들 미우리까 금을 준들 아까우리 은을 준들 아까우리 우리나라 만만세 대한민국 만만세 삼천리 금수강산 하나님이 보호하사 동해물과 백두산 마르고 달을세 우리나라 만만세 우리나라 만만세 이세 저세 참새 철새 종달새 뻐국새 가기만 하는 새 오지는 않는 새 한 번 가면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새 함께 가세 같이 가세 60세에 저 세상에서 딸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우리 딸 내 아들이 못 보낸다 전해라. 100세에 저승사자가 딸 잡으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모르 파티. 자, 마지막 하나 더 보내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도 세상에 버리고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모든 걸 잘할 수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 지금이야. 예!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이건 뒤졌어 아주 그냥. 인생이란 못쓰는 것은 무엇을 그려야 할지 있는 거다 없다고 거짓말하지. 할머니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예? 나이는 숫자, 마음의 숫자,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프지 않여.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또 모든 게 다 보내보자. 다가올 사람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할머니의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은 숫자, 숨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프지 않여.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내 모든 게 약의 아픔에 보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왜 안 쪽팔려? 쪽팔려 뒤집었구만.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 소생이야 냄새 안 나. <laughs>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 소생 인사드리고 물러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